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우리 에덴교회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요양원에 계신 환우 여러분, 우리 뉴스타트 캠프에 함께 참여한 가족 여러분, 우리 모든 혈통이 다르고 자라온 환경이 다르지만 예수 그리스도 피로 우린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하늘 보좌까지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저는 장위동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은퇴해서 은퇴장로로 공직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신앙생활 한 지는 한 40년 이상 됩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면서 느낀 점도 많고 참 부족한 점도 많지만, 제가 얼마 전에 9월 달에 제 직업이 원래는 직장에 다니다가 안식일 준수 문제로 직장을 포기하고 이제 이 자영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간판이나 천막 같은 거 이런 일을 하는 자영업을 청량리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9월 달에 간판을 하나 달아주다가 우리 이제 이 차를 가지고 다니면 이 주차 딱지 하나 떼면 뭐 남는 거 다 날라가 버려. 12만 원씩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고 뒤에다가 이 A자 사다리를 싣고 이렇게 다닙니다. 그럼 A자 사다리 실으면 저쪽 한 2층 저 정도는 올라갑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다는데, 이 혼자 달기가 좀 무거운 그런 벅찬 그런 간판이죠. 원형 간판인데. 이게 이제 다 혼자 끙끙거리면서 살다가 힘이 딸려서 안 되니까 뒤에 여러 누가 좀 받쳐주면 되는데, 그래서 가게 주인 보고 요 잠깐 받쳐달라 해서 올라오라고. 그 주인이 올라오는 순간에 이 알루미늄 사다리기 때문에 약했나 봐요. 꺾어져서 그냥 떨어진 겁니다. 저는 뭐 전혀 그 떨어진 순간을 전혀 기억 못해요. 조금 있다가 보니까 정신이 번쩍 드는데 여기 엉덩이 뼈가 여기가 팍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난 움켜쥐고도 내 입에서는 무슨 소리가 나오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왜 감사합니까? 아파 죽겠는데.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에 머리나 떨어졌으면 사경을 헤매고 가족도 못 알아보고 하다가 죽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정도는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런데 조금 있다가 119 대원이 119 응급차가 왔어요. 근데 이 허리가 다쳤으니까 움직이질 못하니까 담요를 밑에 깔아가지고 침대에 한 6명이서 올리는 겁니다. 올리면서 이제 나는 줄곧 입에서 무슨 나도 모르게 자꾸 그냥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니까 119 대원이 아니 아저씨 다쳐서 아픈데 뭐가 그렇게 감사합니까? 그래서 저는 속으로 웃었죠. 이 사람들이 내 심정을 모르니까. 그래서 강북에서 제일 큰 정형외과 응급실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간 결과는 척추골절이었어요. 엄청 아팠어요. 그래서 이걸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약으로 한 2달 이렇게 버텼는데 도무지 차도가 없는 거예요. 제 아내가 참 남편이 저러고 있으니 마음이 얼마나 속이 타겠습니까? 그러니 이 뉴스타트 캠프에 강제로 입소시켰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일이 자꾸 작은 일 들어오고 또 이렇게 큰 일은 전부 포기하고 작은 일 들어오고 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오고. 근데 그걸 다 멀리하고 이제 그래 일주일 동안 한번 참아보자 그러고 왔습니다. 근데 통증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 오니까 참 제가 에덴 요양병원은 참 공기 좋고 물 좋고 참 좋은 곳이다 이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실제 와보니까 참 좋았어요. 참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아내가 이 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뉴스타트 캠프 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식일 날 데리러 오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와서 여기 이제 건강식까지 하고 점심까지 같이 먹고 하니까 건강식하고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만 알고 있어요. 내가 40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뉴스타트 건강 강의 여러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내가 와서 정식으로 체험하는 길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정식 그대로 오리지널 코스 그대로 밟아서 하는 거예요. 아, 참 이렇게 좋구나. 이렇게 좋구나. 그래서 이제 첫날부터 저는 이제 이 욕심에 뭐냐면 이 통증, 약으로는 치료되지 않는다 하는 걸 건강 강의를 여러 번 들었어요. 약물로 치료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냐면 자연적으로 치료된 자연치유력을 이미 넣어주셨어요. 근데 우린 그걸 활용하지 않고 약에 의존해서 살아갑니다. 왜? 아프니까. 통증이 오니까.
그래서 이제 약을 안 먹을 수 없고 했는데 역시 이번에 뉴스타트 캠프에 갈 때는 이게 약을 한번 끊고 한번 버텨보자. 에? 이런 신념이 딱 생긴 겁니다. 그 월요일 날 해서 이 좋습니다. 이 비파, 동파, 이 치료하는데 그때 당신 좋아요. 근데 가고 나면 또 방에 들어가면 그냥 통증이 또 와. 이 간호사들이 보다 못해 안쓰러우니까 저는 약을 그냥 복용하시고 우선 끊지 마십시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먹었어요. 먹으니까 또 언제나 십선전 듯이 통증이 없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또 이런 생활을 계속해서 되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수요일 날 되니까 이 저녁에 약을 안 먹었는데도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버텨볼까 했는데 그날 저녁 예배 시간에 얘기하는데 우리 대도 목사님, 행복한 킁킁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는데 저는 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전도회다 뭐다 교회에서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이렇게 친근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치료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런 예수님을 처음 느낍니다. 그래서 내가 이 예수님을 머리로만 알았구나 하면서 내 40년 동안 신앙생활이 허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께 다가가지 못했구나. 진정으로 다가가지. 왜냐하면 우리가 등 따시고 배부르면 예수님께 그렇게 다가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프고 고통을 견디기 힘들고 고난 중에 있거나 이럴 때 예수님께서 다가가시죠. 그래서 그날 저녁에 이제 하는데, 이거 예수님을 그렇게 소개하니까, 야, 내가 이 허송세월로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했고, 저는 이제 안식일 잘 지키고 준수하고 11금 정직히 내고 교회 봉사활동 열심히 하고 이것만이 되는 줄 알았어요. 나의 허상을 완전히 보는 것 같고 내가 참 그 껍질, 그 칠에만 신앙생활을 했구나. 이런 나의 속을 보게 된 계기가 바로 그날이었어요. 이거 예수님께 매달려보자. 그날 저녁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예수님, 이 아픈 부위를 치료해 주십시오. 간절히.
그랬더니 통증도 덜하고 아침에 오니까 여기 앉으니까 옆에 어느 여집사님이 와가지고 아니 내 손을 이렇게 만져서 지압을 했는데 우린 동방예의지국이라 이 참 그런 남자와 이성 간에 이 함부로 쉽게 이렇게 만져지질 않습니다. 근데 우리 교인들은 그래도 나왔다 이분이 이거 지압 전문가인가? 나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 다리가 아파서 내가 이 자꾸 두드리니까 또 어디를 만지고 근데 이게 기분에 그런지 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이 벌써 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치유의 손길을 펴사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렇게 하는데도 나는 뭐 하는 거예요? 이 기분에 확실히 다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죄의 속성을 그대로 타고났고 죄의 본성에 젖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치료의 손길이 펼쳐지는데도 그걸 그냥 기분에 덜 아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가 하면 여기 도수치료하고요. 윤정석 장로님이에요. 그분이 안식일 자기 근무가 다 끝나고 저녁 예배 끝나고 저를 불렀어요. 그래서 그거 가서 이렇게 만지는데 얼마나 시원한지, 예수님 손길 같더라고요. 예수님께서 벌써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치유의 손길을 천사들을 보내서 이렇게 이게 탁 느껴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날 목요일 저녁에 또 누가 문영희 집사님인가, 응? 간증을 했죠. 네. 나에게 암이란 복덩어리다. 복덩어리. 암이 안 왔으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복덩어리가 뭐예요? 예수님 만나는 겁니다. 예수님. 이 뉴스타 프로그램이 참 좋은데 그 과정에서 우리는 치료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그런 분 예수님을 만나는 그 부분이 빠졌기 때문에 아무리 건강식 잘하고 맑은 공기 마시고 뭐 해도 치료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가 직접 체험해서 만나지 못하면 우리는 아무 소용. 그래서 그 복덩어리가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마음에 굳게 생각하기를 에덴 요양병원이 어떤 곳인가 하면 공기 좋고 축령산 자락에 그 뭐 잣나무 숲이 있고 이런 뉴스타트 하기에 좋은 장소다. 이게 아니고 가봐라! 치유가 된다. 가봐라!
우리 저 예수님 제자중에 빌립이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해 물었어요. 예수님 도대체 어떤 분인가 했을 때 빌립이 한 말이 뭐였어요? 와보라! 와보라! 와서 체험해봐라! 예수님이 안진뱅이도 고치고 나사로 죽은 나사로 살리시고, 중풍병자를 지붕에서 내릴 때 중풍병자가 그 이불 들고 그냥 걸어갈 수 있게 만든 분이 예수님. 직접 체험해봐라. 이거구나. 이거구나. 나도 이제 에덴 영번 뉴스타트 캠프가 그렇게 좋은가? 이렇게 누가 묻는다. 가봐라! 치유가 될 것이다. 분명히 약속합니다. 환우가족 여러분, 여기 보면 참 저는 그래도 <laughs> 멀쩡하다 싶습니다. 이 환우가족 여러분, 이 휠체어 달고 뭐하고 가는 힘들어 보여. 이 좋은 곳에 와가지고 나는 왜 이 병이, 질병이 이렇게 치유가 되지 않는가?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개인적으로 진정으로 만나십시오. 머리로 만나는 게 아니고 실제 만나. 제가 왜 이렇게 확신이 생겼나 하면 제가 치유를 받아 3일 동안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치유를 받아. 이 작은 경험이 나에게는 벌써 밑거름 믿음, 겨자씨 믿음으로 쌓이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도 떠나가고 성령님도 떠나가고 마지막에는 홀로 서야 되는 그러한 시기가 우리에게 닥쳐요. 그때 뭐가 우리를 지탱해 주냐면 나의 사이에 있는 겨자씨 믿음. 겨자씨 믿음이 뭡니까? 내가 예수님을 직접 만나 체험한 확신한 그 믿음이 바로 겨자씨 믿음. 여러분, 우리는 여기 앉으신 분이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남은 백성으로 택하신 여러분입니다. 다 사랑하십니다. 여기 저 뭐야, 에덴 요양병원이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둘러싸고 꽉 안으시는 그 모습이 전 참 인상에 남습니다. 참 예수님 에덴 요양병원뿐 아니라 우리 전국에 있는, 아니 세계에 있는 각 교회 각 성도들을 그렇게 안아주신다는 그 사실을 상기할 때 이건 엔돌핀이 아니라 뭐가 나온다 그러니까 요새 엔돌핀보다 더 다이돌핀이 나와요. 다이돌핀. 감동할 때 나오는 다이돌핀. 제가 여기서 이제 그 3일 동안 약을 못 끊고 있다 3일 동안 이렇게 끊으면서 내 몸에는 뭐가 나왔나 다이돌핀. <laughs> 예수님이 좋은 이거는
좋은 걸 어떡합니까?
이게 민요인지 찬미인지 제가 구분을 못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와가지고 덩실덩실덩 뭐가 나오는 걸까? 마음속에 다이돌핀, 그게 치료제예요. 치료제. 예수님을 만나. 여러분, 우리는 남은 백성으로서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이제 각 가정과 교회로 돌아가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세천사의 기별, 그것이 바로 뭡니까? 내가 체험한 확신을 이웃에게 전하는 것이 그게 세천사의 기별. 여러분, 건강한 몸으로 우리 모두 각 교회로 각 처소로 돌아가서 주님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며 함께 본향 함께 가십시다.
네, 잠깐 계시고요. 우리 부인 되시는 이은자 집사님 잠깐 나오십시오. 우리 집사님의 말 한마디 더 들어봐야겠습니다. 명설교가이십니다. 신학을 전공했다면 유명한 홍명관 저자가 되겠습니다. 예, 와, 우리 이은자 집사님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이런 남편의 깨달음과 변화를.
이거는 각본에도 없었는데. <laughs> 근데 제가 여기 왔을 때 저희 남편 너무 아파서 제가 남편이 건강해야 제가 봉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남편을 두고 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버지, 우리 남편 여기 보내주세요. 그리고 남편한테 얘기했어요. 여보, 당신 다른 거 다 놔두고 일주일 동안 병원에 입원한다고 여기 갑시다 그랬어요. 그리고 얘기했더니 본인이 결정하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다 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진통이 멎고 또 행복을 찾고 예수님 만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또 올 수 있는 기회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